네, 일본 재래시장에 왔습니다. 오늘 일본 재래시장, 와, 100원, 100엔, 당근, 얼마지? 새벽에 아침에서는 번개시장입니다. 이 번개시장. 이게 뭐냐? 아, 이 주순입니다. 주순. 주순. 120엔. 450엔. 우리나라 돈은 한 4,000원 정도. 아, 주순이 이 정도도 4,000원 밖에 안 합니다. 쌉니다. 그리고 또 상추. 상추가 한 120원. 아, 이거는 뭐냐? 쪽파 130원. 쑥갓이 100원. 쑥갓. 예. 이 모치, 떡입니다, 떡. 예, 이렇게 떡도 팔고, 예, 노리마키 김밥도 있고, 김밥도 있고. 야, 이거는 무슨 고기냐? 와, 무슨 고기냐? 고등어냐? 아, 고등어네? 고등어. 우와, 고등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와서 간단하게 사다 먹을 수 있게, 와, 이렇게 들고 가서 바로 먹으면 됩니다. 오니기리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
와, 정말 맛깔스럽게 장어 소스까지. 야. 고로케, 이 고로케까지, 산도이치, 이 빵, 와, 쌉니다. 이 전통 호미빵. 정말 일본 재래시장을 느낄 수 있는 풍경입니다. 사람들도 뭐 따무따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버스. 아, 이게 마른 버스인데, 이 표고버섯 같습니다. 표고버섯 같은데, 이 말랐기 때문에 불어나면 양이 많습니다. 300엔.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한 2,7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 표고버섯. 우리나라 돈으로 한 9,000원 정도. 5kg짜리 쌀, 5kg짜리 쌀입니다. 3kg짜리 쌀. 그래서 계산합니다. 죽순이 좀 많이 나와 있네요. 죽순 요리에 좀 많이. 네, 이렇게 아침에, 이른 아침에서는 예, 새벽시장, 번개시장에 왔습니다. 자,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